한번 보고 와야겠네. 한번 조황을 지금 한번 중간 한번 12시 정도 됐는데 한번 체크해 보고 오겠습니다. 얼마나 잡았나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얼음은 오늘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. 오늘까지는 괜찮을 것 같은데 얼음이 지금 물이 많이 먹어서 점점 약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얼음이 많이 약해졌어요. 그리고 이제 아이고, 붕어가 있는데 <laughs> 두수하셨네요. 마지막에 좀 많이 나올 줄 알았더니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어요. <clears throat> 많이 나오진 않아. 안녕하세요. 어이구, 여긴 그래도 많이 나왔네. 그래도 여긴 좀 잡으셨네요. 오늘이 얼음낚시 아마 마지막 같은데 거의
마지막이라 봐야죠.
좀 잡으셨네요. 그래도 네, 비 오면 거의 끝날 것 같아요.
비 오면 뭐
이제 얼음낚시 이제 물낚시 해야죠 뭐.
오늘 내일
그래도 가운데는 좀 나왔네요.
일요일까지.
준척급들 나왔어요.
저도 큰 거 있어요, 저기.
예? 아, 있어요? 그래도 좀 나왔네요, 좀. 어이, 좋다. 마지막 얼음낚시에서 보는 붕어 같아요. 기분은 좋네요. <laughs> 에이, 이거 이제 얼음도 끝이구나. 얼음낚시도. 안녕하세요. 어이구, 큰 것도 하셨네. 큰 거 하셨네. 월척 나왔네. 그래도 가운데는 좀 나왔네요. 저는 바깥쪽에서 하는데 입질 여러 번 놓치고 한 수 잡았어요. 한 수. 딱 한 수 했는데. 오, 그래도 씨알 좋은 거 나왔네요. 씨알 좋습니다. 아주. 얼음이 얼었구나. 얼어붙었어. 이야, 한 수 나왔습니다. 월척. 어이, 붕어 좋다. 마지막 얼음판에서 보는 붕어입니다. 여러분 실컷 보세요. 마지막 얼음판에서 보는 겁니다.